오늘 아까 좀 유튜브 영상 하나 보면서 제가 조승연 아저씨를 좋아하거든요. 거기서 요즘에 뭐 연애 안 하고 결혼 안 하고 아이 안 낳고 뭐 등등등 있잖아요. 산무 사무 뭐 그거 그거에 대한 영상을 좀 봤는데 그 뇌과학 아저씨도 나오셨잖아. 저는 과학자 아저씨들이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어렴풋이 생각하던 걸 명확하게 정립을 해주세요. 그러면 내, 내가 그거에 대해서 알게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도. 그분은 뭐 본인도 결혼을 하시고 뭐 사랑을 하시고 하시지만 그 사랑에 대해서 뇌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냥 뭐 하나의 현상처럼 이렇게 설명을 하시잖아요. 저도 사랑이 정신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걸리고 싶은 정신병. 왜냐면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최근에 기생수를 보면서도 느꼈는데 기생수들이 인간에 대해서 굉장히 이해하기 어렵고 의아하게 생각하는 게 인간은 개인의 생존보다 더 우선시 두는 무언가가 생길 때가 있다. 근데 그 무언가가 사랑하는 존재, 내가 지켜야 할 존재일 때도 있지만 심지어 어떤 조직일 때도 있다. 실제하지 않는 어떤 무형의 어떤 존재일 때도 있는 거다. 내가 속한 단체, 존재, 국가 등등, 민족 등등. 그런 걸 위해서 인간은 자기의 생명을 바친다. 기꺼이 희생한다. 이런 걸 보면서 기생수들은 오로지 자신의 생존이 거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이해를 전혀 못하는 거죠. 그거랑 마찬가지로 저는 옛날에 사랑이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 대신 죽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꽤 오랫동안. 사랑도 사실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모든 생명체는 살고 싶어요. 그 생명체한테 만약에 어떤 명령어가 들어있다면 제일 중요한 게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한 가지 생존, 두 번째 내 유전자를 남겨라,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사랑하는 뭐 여자 혹은 뭐 내 자식한테만 내 목숨을 바치는 게 아니잖아. 인간은 막 화재 현장에 뛰어드는 어떤 분들, 뭐 국가를 위해서 싸우는 뭐 군인분들 등등등 해서 되게 많잖아. 이게 사실 이게 논리적으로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뇌과학자분께서 어떤 설명을 하냐면, 이게 사랑이라는 것도 결국 결핍에서 와야 하는데, 옛날로 치면은 할 게 없어. 예전 저 어렸을 때 이야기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일이 지금보다 훨씬 많았어요. 그때는 일주일에 육 일 회사에 출근하는 게 너무 당연했고 하루에 한 열 시간 정도 일하는 것도 되게 흔했죠. 근데 그러면은 다른 거 아무것도 못 할 것 같잖아. 근데 다른 거 뭐 할 것 자체가 사실 잘 없어. 여러분이 구십 년대에 이십 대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뭐 할 거예요? 생각보다 할 게 없는 거예요. 술 마시는 거 말고 할 게 없어. 그러니까 결핍이 있는 거죠. 시간은 남고 할 건 없고 공허하고, 티비 틀었어? 사랑해. 아, 나도 하고 싶어. 여자 만나고 싶고 남자 만나고 싶고. 그런 결핍 때문에 결국 사랑을 하고, 사랑하면 가정을 꾸리고 애기 낳고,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됐었는데 요즘에는 할 게 너무 많다 이거죠. 아, 심심해. 아, 공허해. 인생이란 뭘까? 이런 생각을 할 시간이 없어. 어, 핸드폰 때문에. 키면 도파민이야 바로. 키자마자 쇼츠 때문에 십오 초 안에 도파민이 나와.
그래서 막말로 스마트폰 다 압수하면은 결혼율, 출산율 올라가긴 할 겁니다, 진짜로. 그래서 뇌과학자 선생님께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는데 아, 굉장히 동의가 되더라고요. 거기에다 하나 더, 사랑이라는 감정은 대리 만족도 꽤나 가능하대요, 생각보다. 그래서 요즘에 예능들 보면은 연애 예능, 뭐 결혼 생활 예능 등등등 해서 이런 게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서 어느 정도 대리 만족을 하고, 뇌과학자 선생님은 말씀을 안 하셨지만 정신적으로는 거기에서 만족을 하고 피지컬적으로는 또 요즘에 기술이 많이 발달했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또 욕구 해소를 꽤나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랑에 대한 결핍을 얼추 해결을 해버리는 거야. 이러면 다른 사람을 만나고 싶은 결핍 자체가 작아지겠죠. 이러면 내가 손해를 볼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연애 안 하고 애기 안 낳고 결혼 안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윗세대 분들이 요즘 애들은 희생이라는 걸 하지 않으려고 한다. 뭐 하나도 손해 안 보려고 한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안 아쉬워. 이건 지금 뇌과학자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에다가 제가 좀 덧붙이는 겁니다. 이대로 그대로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어떤 물건을 팔아서 그 돈으로 내가 밥을 사 먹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이걸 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겠죠. 근데 내가 이거는 팔아도 못 팔아도 상관없어. 내년에 돼도 내후년이 돼도 이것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아. 그것도 딱히 오르지도 않아. 그럼 내가 이걸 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할까요? 안 하겠죠. 옛날에 연애가 이걸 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는 상태, 여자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남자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굉장히 희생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결핍이 큰 상태였다면, 요즘에는 결핍이 작기 때문에 애초에 나 이거 안 급해, 안 팔아도 돼, 안 팔리면 내가 쓰고 말아, 내 그 가격에 팔 바에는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고 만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연애를 하는데 대체 왜 희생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뭐 멘탈이 약해서 뭐 희생 같은 걸 할 마음가짐이 안 돼서 연애를 안 하고 희생을 안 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그런 상황일 뿐이에요. 천구백팔십 년대 사람들 지금 갖다 놓으면 똑같을 거고, 지금 사람들 천구백팔십 년대로 갖다 놓으면 그 사람들처럼 살 거예요. 어차피 환경이 정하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운이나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이것도 완전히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은 그냥 목이 마르지 않기 때문에 우물을 안 파는 것 뿐이에요. 그냥 삽질 한 세 번 해보고 아 그냥 안 먹을래? 응. 목 안 마름? 이런 상태인 거지. 요즘 친구들이 뭐 이기적이고 못됐고 이래서가 아닌 거죠. 옛날 분들은 그냥 목이 존나 마르니까 물이 나올 때까지 삽질을 한 거고, 혼자 살기에 너무 좋은 시대. 거기에다가 이제 뇌과학자 선생님께서 한 가지 더 말씀을 하시는 게, 실제로 남성들의 남성 호르몬 수치가 줄어들고 있대요. 자, 남성 호르몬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뭡니까? 좋은 거이자 나쁜 거, 무모함. 여자친구 만나보거나 여자 사람 친구가 많은 분들은 정말 공감을 많이 하실 건데, 여자분들은 야 비켜봐 이거 안 해요. 야 존나 X 같다 해보자 이런 거 잘 안 해요. 남자보다 그런 마음이 더 작다는 얘기입니다. 아예 없다는 게 아니고.
남자들은 무모한 걸 해요. 재벌이 왜 남자가 많아요? 부를 상속받아서? 뭐 그것도 없진 않겠지만 남자한테 더 상속을 해주니까. 근데 미국같이 공평한 기회가 있는 나라들조차도 왜 재벌은 남자가 많아요? 남자가 무모한 걸 해. 무모한 걸 해서 남들 아무도 안 하는 걸 해서 대박이 나야 재벌이 되니까. 조금 부자는 안정적으로도 될 수 있지만 되게 많이 부자는 무모한 걸 해야지, 잭팟이 터져야지 완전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남자 재벌이 많은 거겠죠. 제가 요즘에 바이크를 타니까 바이크 이런 거 막 검색도 해보고 바이크 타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해봐도 아내분이나 여자친구분이 반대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왜 바이크라는 무모한 짓거리를 하냐? 안전하게 탈게. 안 타는 게 제일 안전해. 이런 걸 여자분들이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제가 오토바이를 살 생각입니다 라고 머리 심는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머리 심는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아, 그 위험한데 왜 타요? 아, 그냥 차를 사시죠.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저한테 좀 타보시고 어떤지 좀 알려주세요. 본인도 궁금하신 거야. 한 번도 안 타봐서. 이게 약간 남성 호르몬이 하는 역할인 것 같아요. 그러면 연애에 있어서도 썸녀를 만나기 위해 초장거리 운전을 해. 얘가 나랑 만나줄지 안 만나줄지 모르는데 얘네 집 앞에서 열두 시간을 기다려. 얘가 오늘 줄지 안 줄지 모르지만 어쩌면 줄지도 모르니까 최선을 다해서 얘를 보필을 해. 관계를 가지는 동안 아이 모르겠다 이 씨발 이런 것들이 아마 높은 남성 호르몬 수치가 지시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남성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남자는 아, 쟤가 날 만나줄지 안 만나줄지 모르는데 왕복 일곱 시간 운전은 좀, 얘가 나한테 줄지 안 줄지 모르는데 내가 얘한테 막 이렇게 빌빌 길 이유가 없지. 여기서 두 번 더 움직였다간 내가 원하지 않는 미래가 펼쳐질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결국 결혼율, 출산율을 떨어뜨리는 거죠. 나도 꽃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모르지만 남성 호르몬 흘러넘쳐서 전여친 집 앞에서 세 시간 기다린 거네. 서울이의 남성 호르몬 수치가 일 점 영삼쯤 나왔으면 어땠을까요? 꽃 너무 예쁘당. 한 십오 분 기다리다가 날 기다리게 만들었어. 날 진짜 사랑한다면 날 이렇게 기다리게 만들지 않겠지? 나 여자친구한테 연락하지 않을 거야. 이러고 집에 갔겠죠. 근데 남성 호르몬 수치가 육 점 오인 서울이는 여자친구 집 앞에 꽃을 사들고 가서 아, 오늘 안 줄 수 있나? <laughs> 와, 오늘 이거 빼빼로데이에 빼빼로하고 꽃 주고 이러면 오늘 상반신 정도는 만질 수 있나? <laughs> 이러면서 기다리게 되는 거죠. 좀 천박해도 어쩔 수 없어요. 과학적으로는 이게 사실에 가깝긴 해. 그래서 요즘에 연애를 하지 않고 뭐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낳지 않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그냥 세대 갈등으로 막 요즘 애들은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막 그거는 진짜 저는 무지성이라고 생각해요. 왜 그럴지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과학자 아저씨들의 말을 믿어요. 그냥 요즘 엠지 친구들이 이기적이고 싸가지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야. 그냥 그런 환경일 뿐이야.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옛날에 흥부와 놀부 같은 전래동화를 들으면은 저희 어릴 때는 놀부가 되게 나쁜 사람이었어요. 근데 언제더라? 내가 한 이십 대쯤인가? 그때 이제 그 동화가 재해석되기 시작했죠. 왜냐면 어, 능력이 없는데도 아이를 그렇게 많이 낳고 무능력해서 막 집에서 놀고만 있고 싸대기 맞으면서 밥풀 묻은 거 먹으면서 좋아하고 이런 흥부가 과연 착한 사람인가에 대해서 재해석이 일어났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좀 다른 시각에서 뭐 누가 나쁘고 누가 착하냐 이런 시각 말고 흥부의 남성 호르몬 수, 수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거죠. 흥부는 몇 날 며칠을 굶어 굶는 게 일상이야. 근데 애를 여덟 명 아홉 명씩 낳아. 너무 배고파. 애들도 굶고 있어. 누가 봐도 자식을 더 낳으면 안 돼. 근데 나 흥부 남성 호르몬 수치 뒤지게 높아. 흥부의 처 예를 들어봅시다. 흥부 아무것도 없는 새끼야. 돈도 없고 뭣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근데 애를 계속 낳아. 흥부는 한 방이 있는 새끼야. 흥부 와이프가 그 제네시스 디자이너지. 놀부 아들일 가능성이 더 높은 듯. 그랬으면 흥부는 말랐는데 흥부 와이프만 좀 살집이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렸겠지. 그 와중에 못 먹고 아홉 명씩 낳은 흥부 마누라 건강 모임. 이제 예상해 볼 수 있는 게 그때 이제 또 정이 있던 시, 시절이니까 평소엔 아니더라도 임신 중이면은 주변에서 그래도 좀 도와줬겠죠. 아이고 그래도 애까지 뵀는데 이거라도 한 좀 먹어. 그게 아니면 말이 안 되지. 그리고 이제 어쩌면 그게 약간 밥을 먹을 수 있는 하나의 무기가 될 수도 있고, 아 임신하니까 주변에서 밥을 좀 나눠주네? 그렇게 아홉 명이. 사실 흥부 애들이 전부 아빠가 다르면 어떻게 되나요? 어, 표창 줘야죠 그러면. 흥부 와이프는 국가의 생산력을 제공한 거에 대해 표창을 받아야 되고, 흥부는 자기 아이가 아닌, 아닌데도 그렇게 열심히 키우려고 노력한 거에 대해서 열부비 같은 거 받아야죠. 흥부 애들 엄마가 다 다른 거 아니냐는. 씨.